해 뜨는 동해에서 해지는 서해까지 뜨거운 남도에서 광활한 만주벌판 우리 어찌 가난하리요. 우리
만주벌판 우리 어찌 가난하리요. 우리 어찌 주저하리요. 다시 사는 저 들판에서 움켜쥔 뜨거운 흙이여,
다시 서는 저 들판에서 움켜쥔 뜨거운 흙이여. 앵콜 하시면서요 다 올라오세요. 함께 가자 우리를 할 거래요. 선배님 후배님 다 올라오셔요. 사진 찍는 시간이래요.
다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다 오셨어요?
선배님들 다 와주시고요. 우리 후배 언론인들도 함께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노래가 시작되면서 자연스럽게 다 올라오셔요. 네, 다 오셔요. 함께 가자 우리
다 함께 올라와 주세요.
투쟁 속에 동지도 함께 가자 우리 길을 동지의 손 맞잡고 여차 건너주자. 해 떨어져도 건너주자. 해 떨어져도 길을 서로 일으켜주고 마침내 하나 됨을 위하여.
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모두 고맙습니다. 다 같이 기억하라 1975, 응답하라 2013 크게 외치는 것으로 오늘 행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억하라! 응답하라! 기억하라! 응답하라! 고맙습니다. 주먹을 불끈 쥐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기억하라 1975, 응답하라 2013. 다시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태진 식당 가니까
조촐한 뒤풀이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빠짐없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모두 태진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힘들어.
정말 그 오늘 뭐 동아투위가 이렇게 이제 응답하라에서 48년째가 38년째 이러고 있는데요. 사실은 정말 한국 사회의 비극이자 정말 우리 동투 선배님들은 한국 사회 이정표입니다. 우리 언론노조 작년에 그 MBC가 181 파업하고 KBS가 101 파업하고 연합뉴스가 그건 101 파업했어도 동아투위 선배들이 있기 때문에 버텼습니다. 예. 그 엄혹한 시절에 아무런 빛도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싸우셨는데 우리가 이 정도 가지고 물러설 수 있느냐.
그럼
네, 정말 동아투위는 아까도 어느 분이 얘기했지만은 정말 그 언론사의 이정표일 뿐만 아니라 한국 현대사에서도 이정표인 겁니다.
요새는 잡아가서 이건 없잖아.
없잖아요. 그때 74년도 유신시대 때는 생명이 어느 한테 끌려가서 죽을지 모르는 정말 그런 시절이었었어요.
우린
그래서 동아투위 선배님들이 사실은 정말 우리 한국 사회의 이정표이고 한국 현대사의 언론사의 태도입니다. 예. 자, 가시자고요. 인터뷰는 제가 하겠습니다. 아, 이게 바꿔주세요. 형님! 가시죠. 정말 우리 동아투위는 아까 어느 분도 얘기했지만은 정말 그 현대사의 이정표일 뿐만 아니라 정말 언론사의 길이 남을.
안 가요?
자, 가시자고요.
성한범? 성한표. 성한표 동생이 성한범. 성한범이 누구야? 성한범.
야, 이제 어이. 여기 어이.
그러니까 성한표 형이야, 동이야? 아, 성한범이야?
정한범.
아, 정말 항시 정말
아니, 이거 켜져 있는 거예요?
항시 어려운 자리에서 이렇게 정말 뒤에서 묵묵히 이런 분들이 다 정말 존경 받아야 됩니다.
아유, 별 말씀.
자, 가시자고요. 아니, 이 집에 이 집 보면 우리 한국 사회는 자유사회이기 때문에.
저거는 잡아줘. 우린 잡으면
네, 네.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소속은 어디세요?
저요? 요요의 팬카페.
요요의 팬카페.
조순애입니다.
문순 카페.
네, 문순 카페.
아, 예, 예.
<laughs>
다음에 또 저 산악회에서 뵙겠습니다.
네. 가요.
명순이 형 가시자고요.
진짜 놀라지
너 왜 내가
아이, 아직 10시 안 됐습니다. 아, 이렇게 아까 얘기했어요.
뭐나만 보고 갈게요.
아, 나는 뭐, 근데 나는 저.
아, 형님 지난번에 갔더니 뭐 노래 꽤 같더만.
뭐?
예?
아, 우리 저.
아, 형님이 그러면 저 61회에요, 60회예요? 62. 62, 그럼 저 이철이는 63회인가? 그 다음에 그 61회가 그 근태형.
그렇지.
응. 그럼 61회는 그 한해 후배구만요. 네. 왜 오늘 누르면 어떻게 해요? 잠시. 아니, 내가 이건 돌아가는 거예요? 빨간 거 나오잖아요. 아, 이렇게 멀리 멀리 사람들을 보는 거예요, 이거. 네?
서비스
뭐가 있는 거야, 이렇게 오면은? 빨간 거 돌아가잖아요. 여기도 요요의 회원이신가요?
네.
준회원이요.
요요 회원.
네.
문순 카페.
네.
문순이 형은 저 도지사 안 나오다가 이번에 나오는 거죠?
네, 네.
나와야 돼. 어쨌든 깨지더라도 대가리 쳐맞고 싸워서 나와야 돼.
네. 아, 그래요?
지난번에 뭐 안 나온다고 뭐 어차피 될 가능성이 없어 안 나온다는 뭐 얘기가 있었는데 대가리 깨지든 나와야 돼요.
매달 나와요. 매달 나오고.
도지사님이요. 내년에 출마하신다고.
활치기 형, 윤활식 선배.
네.
아니 그 저기는 도망갔네. 그 저 새언론 포럼 회장.
저 이보시게.
예.
이보시게.
예, 예.
근데 저 이어른 같으면 선배라기보다 그냥 어른 그러지 무슨 지가 무슨 선배 그러고.
아니 선배절에도 같은 언론계밥인데 우리 뭐.
어, 그런가?
선배절에도 언론계 선배지 우리 대선배.
오, 앞에 사람.
아니 죄송.